형 이미 정리 다 해놓고 장건 스물네 개 <laughs> 띄워놨어.
좋은 창 좀 주세요.
이백.
무슨 전투를 해요?
계정기 소개. 와.
하늘에 큰 별이 보이는
도술사. 이백 하고요.
나를 시험하려 하는 건가?
さあさ あ、次の街行こうぜ。
오케이, 한번 까볼게요. 스물네 개인데, 스물네 개면은 열 개에 이억이죠? 이억, 사억, 사억 팔천만 원이네요. 아, 이건 짭던데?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고신정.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시간의 은하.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일석이조 오일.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사통팔달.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중급 몬스터 생태정보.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상단연회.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시간의 은화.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소탕령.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특수임무 수행서. 한라산 가, 가자고요? 왜? 한라산은 왜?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주작이. 각성석의 조각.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일석이조.
나를 시험하려 하는 건가?
중급 몬스터 생태지도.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ちょっと休憩するか？
시간의 은하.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상단연회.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일석이조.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상단연회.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일석, 아이, 씨.
さあさあ、次 の街行こうぜ。
시간의 은화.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소탕령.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생태정보. 아, 명패 하나만 나와서 한 번 더 까고 싶은데. 그니까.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소탕령. 아, 소탕령도 비싼 건데, 여기 캐릭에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필요가 없어. 각성석 조각.
나를 시험하려 하는 건가?
백호의 정수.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여기 연화에 얼마예요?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일석이조. 일석이조랑 고신정, 각성석, 연회. 아, 나, 나쁘지 않은데 오천 정도 한다고요? 그렇게 많이 나가요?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더 할 수 있는데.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일억 이천만 양과 신용도 만 이천, 이거 그렇게 많이 깎아요? 아, 신용도가 이거 이천 깎는 거구나.
さあさあ、次の 街行こうぜ。
뭐 어차피 제가 재밌어서 하는 거니까. 아, 신용도 엄청 많이 깎네, 이거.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섯 개.
ちょっと休憩するか？
특수임무 수행사 하나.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청룡의 정수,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사통팔달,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분노의 정수,
ちょっと休憩するか？
백호의 정수. 아,
고, 보, 세, 이.
상단 연회. 가입한 상대 없어서 쓸지도 못하네.
さあさあ、次 の 街行こうぜ。
아, 뭐 하나 띄워드리고 싶었는데 안 나오네요. 자, 제 소중한 일억, 일 점 오억 달라고? 아, 싫어 싫어. 뭔 소리야. <laughs> 일억이야.
ちょ、ちょっと待って。
무과금으로 하신다면서요. 아, 일억 오천으로 도발부 산다고? 아, 일 위짜리 쓰세요. 일 위짜리. 응? 랩도 낮으면서. 응?